아! 씹다 벗다 벗. 어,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오늘 존나 개 오지게 생겼죠? 음, 맞아요. 자, 오늘 어, 중국 서 어, 중국 그 천룡인 서버 금화첼큐고요. 상대팀은 숙련도 이백십칠만 칠천 점의 올라프 장인인데, 천룡인 서버는 랭킹 이천 등 밑으로 떨어지면 계정이 없어져요. 그래가지고 어, 엄청나게 오랜, 시, 오랜 시간 동안 고 티어를 유지한 올라프 장인이란 얘기거든요. 아, 좀 무섭긴 하네요. 방송하는 분일 텐데 잘해보자. 와, 씨, 올라프 어떻게 이겨야 되지 근데? 난입으로 일단은 파밍이나 이런 건 좀 어떻게 좀 따라가려고 들었는데 좀 무섭긴 하네. 음, 다섯 명이 같이 경험치 챙겼고, 올라프는 집 눌렀다가 top에 라인, top 라인에 뛰어온다는 얘기거든요. 이거는 미니언 웨이브랑 같이 올 것 같은데 이럼? 아, 고민된다 이거. overfarming 안 할게요. 올라프한테 첫 도끼 맞으면 보통 죽어요. 심지어 이 사람 도끼도 엄청 잘 던질 거란 말이야. 아, 이거 선push 엄청 하고 싶은데 얘가 하게 해주려나? 음, 일단 텔을 그냥 쓰시네요. 한 번 더 찌른 다음에 쓰신 것 같고. 좋아. 일단 이득 보고 시작했네요. 와, 또 똑똑하네. 원래 올라프 하는 애들 일 레벨 이렇게 앞에서 깐족되면은 도끼 맞추고 그냥 싸운다고 막 들어오기도 하는데, 이게 난입이라 도망이 가지거든요. 부패 먹으면서 빼면. 그럼 피 이득 볼 수 있는데, 체력 이득 좀 볼 수 있는데 그런 짓 절대 안 하네. 다섯 명이 같이 나눠 먹었기 때문에 이 레벨은 바로 안 찍힐 것 같고. 천천히 하는 타입. 오케이. 와, 야, 절제력 보소? 이 녀석. 뭐야 이건? 에? 이 녀석. 에? 아니! 아, 다행이다. 와, 이거 진짜 개망할 뻔했네. 냐. 이 녀석. 이야. 딱대 이 자식아. 일 킬 이득 본거, 아, 반반? Nice bottom. 음, 좋아요. Bottom이 잘해주고 있었구나. 이득 본 게 아니었는데 나쁘지 않아, 이 정도면. 이거 마공점 타면 아마 잡아질 것 같거든요?
나에게 힘을 주소서.
까꿍! 이 녀석. 이 녀석.
나이스. 와, 상대 입장에서는 생각도 못했을 거야. 뻥. 이겨주나? 음. 야, 보여줘, 보여줘. 나이스. 아, 어, 아우. 와, 그래도 괜찮은 이득이죠, 이게? 나이스. 용은 뺏겼지만 이 킬 이득? 좋아요. 라인도 좋으니까 건드리지 말고 갈까? top에 그냥 곱게 올라가자. 이게 신속신이랑 난입이라서 자신감 있게 되는 거예요. 이속 개빠르니까. 레드 쪽에 욕심 있는 척 한번 해준 다음에 넘어가서 먹고. 리산드라 올라와서 나 잡으러 오나 이거? 잡으러 오면 박아, 박는 게 나아요 이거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음, 오케이. 이게 지금 그브가 나 내 쪽으로 오고 있었으면은 싸움각 볼 수도 있긴 했는데 지금 선 블루부터 챙기고 캠프 먼저 챙기고 바위게 챙기는 동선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듯? 너, 와, 존나 깔끔한데? 이 사람 프로돈데 엘피엘 플레이어인가 보다. 여기 지금 보시면은 검은색으로 동그랗게 비어있죠. 아이콘 넣는 부분이. 저게 이제 중국 천룡인 서브는 그 저렇게 생성이 안 돼요. 그러니까 프로란 얘기거든? 잘하네. 딜 개깔끔하네. 올라프 믿고 신짜오도 박은 건데. 아, 그래 이거 선 넘지 마세요. 어, 오케이. 그렇지. 아, 도망갈게요. 와, 쓰레, 쓰레쉬도 왔어 이거. 어, 존나 도망가야 돼 우리. 냐, 난입이지롱. 텔은 있어. bottom에서 길게 하면 괜찮아. 피했고. 가자. 이 녀석. 일로 와. 속박. 속박. 에? 냐. 이 녀석. 팬티 벗겨버렸고요. 슬로우 걸어버렸고요. 캐리. 법. <laughs> 아, 신난다. 어, 기분 좋네. 아, 아니 못 참지. 이미 레드가 있었잖아. 레드 그부형. 아니, 아니 선 넘는 게 아니라 그부형은 레드가 이미 있잖아요. 지금 반이나 남았구만. 어? 나도 좀 나눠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. 저 형도 내 타워 구에서 어? top 이기고 있는 거 바탕으로 돈도 많이 주워 갔는데 말이야.
그부가 이제 라인에다 Q 쓴다고요? 어, 어 그건 좀 무섭네. 흠좀무. <laughs> 와, 님들 흠좀무 뭔지 아세요? 와, 갑자기 생각났네. 와, 뭐 요즘 애들은 모르지 않을까요? 흠좀무 요즘 애들은 모르지 않냐? 냐, 이 녀석. 냐. 어, 음, 일단 슬로우를 광역으로 오지게 묻혀놓긴 했어요. 이겨주나? 이겨주나? 캐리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정확히 설계대로. 아, 이건 진짜 던진 거 아니에요. 진짜 설계한 거예요, 이거. 아, 이거 또 거짓말이라고 할 것 같아서 진솔된 눈빛 보여드릴게요. 진짜임. 음, 아니, 고속버스가 아니라 제가 이 올라프를 묶었잖아요. 올라프를 그냥 정관수술, 아니. <laughs> 머리에 든 게 요즘에. 궁은 내가 쿨이긴 한데, 싸움, 플래시는 있거든요? 냐. 이 녀석. 오, 냐오, 이 녀석. 그렇지. 어림없고. 어땠어요? 플래시, 아, 음. 불판단 어땠어? 레고님 진짜 몇 살인가요? 몇 살 같아 보이는데요? 맞춰보세요.
서른 살.
삼십 같다고요? 이발. 스물다섯입니다. 봐봐요. 열여덟 살, 스물한 살, 열네 살 다 이게 어? 저런 분들 있구만. 어? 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주 그냥 어? 동안이라고요? 자주 들어요. <laughs> 자주 듣고 싶어요. <laughs> 존나 신난다. 냐, 이 녀석. 뭐야, 나 맞아버렸어. 아흑! 아흑! 나 죽은 거 같은데? 아흑! 잠깐만, 던졌나? 어? 어, 아니죠? 설계죠? 캐리. 아, 완벽했다. 와, 견적 재는 것 봐. 그렇지. 여기까지 봤어. 올라프까지 봤어. 올라프까지. 정확했다. 와, 진짜. 나란 사람, 어? 아, 이게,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는 역시 금욕하는 생활과 함께하면 이 실력이 줄어들 수가 없다는, 예? 그런 생각이 항상 든단 말이지. 아니, 버스가 아니라 진짜 설계라니까. 제 티어를 보세요. 못 믿겠냐고. 어? 버스로만 아니. <laughs> 아니, 님들 진짜 진지하게 근데 제가, 예? 막 그 웃기는 식으로 해서 그렇지. 캠 끄고, 아, 해봐. 보여드릴게요, 진짜. 오늘은 라디오 레고 칠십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실력 방송 보여드릴게요. 저 사실 차은우 닮았어요.
두시. 아니, 아니, 그냥 진중한 컨셉으로 가야 되는데. 지금. 아니, 잠깐만, 진중한 컨셉으로 하기로 했잖아. 자, <clears throat> 마음을 가다듬고 <clears throat> 수정초 적팀의 블루 쪽 시야를 확인합니다. 와, 씨발, 오그라들어서 못하겠네. 캠 켜달라고요? 아, 또 잘생긴 얼굴 또 보고 싶다고? 오케이. 아, 내심 기다리고 있었어, 그 말을. <clears throat> 슈르륵. 아흑 아흑 아흑. 이 녀석. 아, 아우 아우 아우. 초시계를 못 켰죠. 까먹었어. <laughs> 있는 줄. 하지만 이겼죠, 이건? 캐리. 아, 이럴 줄, 이거는 근데 진짜 아, 좀 잘했다, 레고야. 진짜 이니시 어떻게 이렇게 거냐. 우리 팀 조합이 이니시가 이렇게 없는 조합인데 억지 이니시를 이렇게 걸어버리면 팀이 질 수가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이길 수밖에 없지. 아니, 버스가 아니라니까요. 버스는 맞는데 이제 딱 어? 그 차비도 내고 이제 그 붕어빵 샀다고 이제 기사님한테 붕어빵도 드리고 약간 그런 느낌. 아, 신지드 또 이겨버렸어. <laughs> 오케이. 와, 근데 올라프가 확실히 좀 절제력이 좀, 좀 있긴 하네, 확실히. 아, 좀 정글 덕분에 좀 잘 풀려서 쉽게 이겼네.